예, 오늘은 이제 월삭 기도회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월삭 기도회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연간 교회력에 의하면 대림절을 통해서 교회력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오늘 이 월삭 기도회가 교회력으로서는 한 해에 처음 드리게 되는 월삭 기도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시간, 우리가 우리 자신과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을 아뢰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현재의 유다 왕은 요아스입니다. 그가 성전을 보수할 뜻을 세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점은 그가 7살의 왕이 되고 23년이 지나서 30세가 되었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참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살피면서 놀라운 것이 그 연도를 거의 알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참고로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1517년입니다. 그런데 그의 나이 35입니다. 오늘 이 요아스가 중대한 개혁적인 일을 한 가지 하는데 30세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이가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젊은 나이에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고 새롭습니다. 요아스가 30세, 루터가 35세. 참으로 순수하고 힘있고 총명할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아스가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운 큰 뜻은 성전을 보수하는 겁니다. 자, 이 시기는 솔로몬 성전이 건축된 지 약 150년쯤 된 시기였습니다. 선왕들은 전부 다 우상 숭배자들이었죠. 그 앞에 더 선왕들은 경건한 왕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렇게 된 이유는 아달랴가 북왕국 아합의 딸로서 우상 숭배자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선왕들이었던 이 여호람과 아하시야는 어떻게 통치했습니까? 그들은 성전 기명을 바알 숭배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아달랴는 성전을 훼손했습니다. 이 악한 왕들이 지금 다 정리되고 시간이 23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전이 훼손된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물론 그동안에도 이 23년을 지내는 동안에도 요아스는 성전을 회복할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을 수리할 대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으신 것처럼 그 계획이 잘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 관리들을 지방에 보내어서 그 성전세를 이제 수집하려고 시도를 했지만은 그것이 잘 거둬지지 않았습니다. 성전의 수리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세 오경에 제시된 대로 개인이 서원 예물을 드리거나 자원 예물을 드린 것을 통해서 성전을 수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으로 수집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요아스는 이 성전 수리를 위해서 다른 방법을 기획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것은 헌금함을 성전에 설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적극적으로 이제 성전 수리비를 모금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모세 시대에 성전세를 따로 냈었던 것처럼 이제 따로 성전 수리비를 모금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모세 시대에 성전세를 낸 것은 이제 회막을 운영하는 비용으로 사용하기 위한 것이었었습니다. 한 사람이 반세겔을 내게 돼 있었고요. 20게라에 해당되는 가치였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대화하시면서 물고기 뱃속에서 한 세겔이 나올 텐데 그것을 베드로와 자신을 위해서 성전세를 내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모세 오경에는 요아스는 이 성전세를 효율적으로 징수하는 방법을 이렇게 기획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30장 12절 이하에서 그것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20세 이상의 유대인들이 생명의 속전으로 이렇게 반세겔을 드리도록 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 10절을 보십니다. 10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기획한 요아스의 조처에 대해서 백성들은 이 성전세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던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들은 성전 건물이 수리되고 회복되어야 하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백성들이 성전을 수리해야 한다는 그 취지를 이렇게 잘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요아스 왕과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도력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적극적으로 신앙 개혁을 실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 백성들이 성전세의 목적과 그 의미를 알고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게 된 것을 읽게 됩니다. 자, 이 상황은 전적으로 앞 시대에 있었던 상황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모세 시대에 회막 건축 비용을 거둘 때를 읽어보면 오늘 상황과 비슷합니다. 또 다윗 시대에 또 성전 건축 비용을 미리 거둘 때와도 일치합니다. 자, 어떤 점에서 일치합니까? 이 큰 사업에 임하는 백성들의 태도가 자원해서 즐거이 드리는 그 태도, 그것이 일치합니다. 자, 모세와 다윗 왕도 그 마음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회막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어떤 사람보다도 많은 물질을 드렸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즐겁게 자원하는 마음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고 바로 이것이 참된 신앙 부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잘 이해하고 자신의 헌신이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하는 사람들만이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의미 있게 사용된다는 이 확신과 신앙 그리고 신뢰가 있을 때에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만일 우리가 억지로 드린다거나 부득이함으로 드린다면 그것은 헌금을 드리는 의미가 퇴색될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을 드릴 때에 언제나 즐거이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드려야 할 줄로 믿는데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물질이 될 수 있도록 거리낌이 없이 준비하여 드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왕과 여호야다는 모금된 비용을 가지고 성전을 수리합니다. 기술자들을 고용합니다. 감독자를 세우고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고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합니다. 13절에 보니까 이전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복원됩니다. 자, 이 성전의 리모델링을 마쳤을 때에 비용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남은 재정을 가지고 성전 그릇을 만듭니다. 자, 그 그릇들은 금은 그릇들로 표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금도금이 된 그릇을 가지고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금은 그릇으로 성전 기명을 준비한 것을 읽어보면서 성찬 기명이 이제 금도금으로 표현된 것이 참 성경적인 근거를 찾는다면 여기에서 그 배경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이 성찬 그릇들을 한국 도자기로 표현하는 경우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만은 물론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금은 그릇들을 가지고 성전 기명을 표현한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성찬 그릇들을 금으로 표현해서 사용하는 것이 참 의미가 부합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14절을 보시면은 수리된 성전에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생존한 동안에 성전에서 번제가 끊임없이 드려졌다고 기록합니다.
자, 성전의 번제는 상번제를 드리도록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상번제는 무엇입니까? 아침과 저녁으로 성전 제단에서 번제를 드리는 것이 상번제입니다. 그러니까 365일 성전에서는 번제가 드려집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 것이 매일 이렇게 드리는 것이 성경적 근거를 찾는다면 이렇게 매일 조석으로 드리는 상번제에서 그 의미를, 배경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 마지막 절 16절을 보면은 이 제사장 여호야다에 대해서 참 놀라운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려 130세에 죽는다고 기록하고요. 그리고 다윗성의 왕의 묘실에 장사를 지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은 사실상 그를 왕의 예우로서 장사 지낸 것을 알게 됩니다. 당대의 왕과 또 백성들에게 그의 살아생전에 그런 행적을 인정받지 않으면 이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왕족이 아닌데도 왕의 예우를 받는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게 생각됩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여호야다가 영광스럽게 생애를 마친 것을 보면서 우리의 생애도 장차 어떻게 평가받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오직 신앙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생애로 영광스럽게 기억될 수 있는 이런 복되고 아름다운 생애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